네, 안녕하세요. 저 테라사이언스가 이제 바닥에서 또다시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여기 보시면은 상한가가 한 두 번, 세 번 정도 올라갔어요. 요때가 이제 초전도체 다시 얘기가 나왔을 때인데, 자, 많은 분들께서 지금 이 테라사이언스가 초전도체 관련해서 뭔가가 진행될 것이다라는 이제 기대감이라든지 희망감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좀 양심 고백하겠습니다. 요 종목은 이 좀 대부업체까지 끼고 들어간 주가 조작일 가능성이 큽니다. 좀 이제 양심 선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소신 발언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 이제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명동 사채 시장의 이제 현금 흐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세력들이 이 명동 사채 시장의 자금을 많이 끌어다 씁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죠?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현금을 끌고 들어와서 주가를 끌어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주가를 올리는 건 뭐예요? 뭐죠? 그렇죠? 바로 돈입니다. 돈. 수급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돈으로 끌어올리는 거라고. 근데 두 번째, 바로 필요한 게 뭐죠? 명분. 요 명분 만드는 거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금 몇 명이나 필요해요? 자금 돌릴 뭐 어떻게 보면 행동파, 그리고 이렇게 돈을 대주는, 뒤에서 자금을 대주는 돈줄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명분을 만들, 뭐 기사를 쓰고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뭔가 이렇게 된다 된다 하는 부분들, 테마 만들고 하는 부분들, 이렇게 작전 세력까지 해서 한 세력이, 그러니까 팀이 한 세 팀에서 네 팀 정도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자금을 굴려서 들어가는 부분들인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느냐. 자, 제가 저번에 뭐라고 말씀드려요? CCS 관련해서 이렇게 들어갔던 부분들도 전부 다 W 대부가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CCS도 마찬가지로 뭐 컨텐츠하우스 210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W 대부 파트너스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세계 기관으로부터 200억 원 차입해서 CCS의 구주와 신주 이렇게 이제 대주주로 올라섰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는 건데, 자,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복잡할 수는 있는데 간단합니다. 제 이제 CCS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보세요. CCS 안에 지금 그린 BTS 퀀텀포트로 최대주주 변경되면서 아센디오 다보링크 CB 투자까지 이렇게 진행이 됐었잖아요.
자, 그리고 아센디오 다보링크의 최대 주주로 올라선 사람은 누구다? 그쵸, 바로 CCS입니다. 자, 이제 구조가 조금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제일 위에 있는 게 CCS 쪽으로 가는 거고. 자, 그러면은 테라사이언스가 이제 궁금해져야 되는 건데, 자, 테라사이언스 볼게요. 보세요. 테라사이언스의 자회사는 또 다보링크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때요? 좀 느낌이 오시나요? 자, 다보링크가 있고 뭐 아센디오 있고 한데 그 위에 CCS가 있었어요. 그리고 다보링크 또 위에는 테라사이언스가 있었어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CC와 테라는 겉에서 다보링크와 아센디오를 가지고 또 해먹고, 이렇게 그냥 다 해먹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자금으로? 바로 명동 사채 시장의 자금으로 전부 다 해먹는다고. 이렇게 조금 이제 느낌이 오시나요? 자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돈의 출처, 돈의 수급에 따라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올리고 내리는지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고, 자, CCS, 뭐 테라사이언스, 아센디오, 다보링크 전부 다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 차트가 보시면은 주가 흐름 자체가 테라사이언스가 작년 8월 달부터 내용이 나왔었는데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어요. CC나 다보링크나 아센디오 지금도 마찬가지. 아마 보시면 비슷하게 나왔을 텐데 지금도 급등이 23% 몇 프로씩 또 나오고 있어요. 분명히 여기서부터는 이 작전 세력의 흐름에 맞춰서 주가 흐름이 나올 거야. 그러면은 주가가 분명히 뭐 초전도체니 무슨 내용이니 필요 없이 주가는 또다시 초급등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 흐름에 맞춰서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수급 흐름 따라가야 된다고. 명동 사채 시장에 자금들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기만 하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 있죠. 요 내용들 전부 다 675-1688로 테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내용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정보 공유해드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매매 타점이죠. 여러분들 매매 타점 제대로 못 잡아서 수익 나다가도 손실나고 최고점에서도 못 팔고 그런 경우 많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들 전부 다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주식 투자 보고서라고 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자금의 흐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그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영상을 가지고 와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이제 영상 들고 왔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뭔가 내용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괜히 또 혼자서 없는 정보 때문에 고생하지 마시고 진짜로 올라갈 수 있을 내용들, 그리고 이 주식이 진짜 움직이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수익을 보는 거거든요.
제가 그 내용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675-1688 테라라고 보내주셔가지고 테라사이언스로 이번에는 꼭 탈출을 저랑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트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